여러분 반갑습니다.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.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쿼크체인 코인이고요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쿼크체인이 최근 이 삼월 중순이죠. 이십구 원대까지의 이 고점 구간을 만들고 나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실리긴 했지만은 전형적인 이 하락하기 위한 추세 채널로 계속적으로 윗꼬리만 내면서 우하향해 왔습니다. 자, 하지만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이 단계적인 저점 국면까지 어, 들어서기, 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쿼크체인을 어떠한 관점에서 어떠한 모멘텀을 갖고 보유해야 되는지를 조금 주목해야 될 시점이다 보고 있습니다. 자, 주봉상으로 넓게 살펴보면은 자, 쿼크체인의 경우는 앞서서 이 이천십구 년이죠. 이 당시에 업비트에 상장한 이래로 아주 굵직한 이 시장 상승기 구간 국면에서의 고점을 항상 만들어 왔습니다. 하지만 이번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에는 제대로 된 상승이 아직까진 나오지 않았다라는 관점에서 지켜보셔야 되겠고, 현재로서는 역대 고점 부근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특히 이천이십이 년 당시의 고점 부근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와 같은 박스권 흐름을 최근 들어서 한번 깼습니다. 네, 깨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 들어와서 하단 조정부 부분까지 떨어져 내려가곤 있지만은 이 쿼크체인 결과적으로는 이 박스권 구간에서의 흐름을 본다면은 현재 라인, 이 십오 원대 라인을 전후로 해서 추가적으로 하방 구간이 약간은 열려있긴 하지만은 조금씩은 그래도 다시 한번 시장 회복과 더불어서 우리가 반등 국면을 체크해야 될 시점입니다. 자, 가장 먼저 보셔야 될 부분은 역시나 십오 원대 라인 지지 여부, 그리고 그 다음 라인은 바로 십사 원대 라인인데, 일단 어느 정도 이 시장 흐름과 연결지어서 쿼크체인을 보시는 게 필요하겠고, 이 쿼크체인이 아쉬운 점이 하나가 뭐냐 했냐면은 바로 작년에, 작년 십이월 말에 이더리움 칸쿤 업그레이드에 맞춰서 레이어 투로의 전환을 한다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. 사실 이때 뭐 크게 시장에서 반응이 나오진 않았지만 최근 리스크 코인이라든지 아주 중요한 여러가지 알트코인 가운데서도 이 레이어 투 쪽으로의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이 쿼크체인의 경우는 이 작년 십이월 달에 이 이슈가 나오고 나서 추가적인 후속 조치에 대한 이슈가 나오진 않았죠. 대체 언제쯤 나오게 될지가 현재로서는 좀 불투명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 레이어 투 전환에 대한 기대감을 바탕으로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쿼크체인의 경우는 아직까지 바이낸스 선물 상장이 이루어져 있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아마 요것까지 추가가 된다면은 네, 아마 이 모멘텀을 가지고도 좀 급등을 할 수 있는 어, 상승 흐름이 나오겠죠. 뭐 작년에 보면은 룸, 룸네트워크라든지 뭐 하이파이라든지 뭐 오브스와 같은 여러 알트코인들이 바이낸스에 대거 상장하면서 큰 급등세를 나왔던 것을 어느 정도 감안해 본다면은 쿼크체인이 작년에는 하지 못했지만은 올해 들어서는 이 바이낸스 선물 상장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는 지켜보고 있다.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아무쪼록 가격적으로 상당히 많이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요. 현재 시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신규 매수 타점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. 더 나아가서는 추가 매수 타점, 특히 고점 부근에 최근 이십 원대 이상 구간, 특히 뭐 삼십 원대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평균 단가가 좀 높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비중 조금 늘리시더라도 어느 정도 평단 낮추시기 바라겠고요. 더 나아가서 목표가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조금 중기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. 자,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대-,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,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드렸고요. 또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러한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. 즉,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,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삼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. 자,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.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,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. 자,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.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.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. 자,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. 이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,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자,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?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. 자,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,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네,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. 자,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. 자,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이십삼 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. 자, 이때 저점 대비 약 네 배가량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. 자, 이와 같이 일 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. 자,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, 일단 지난 삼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육백 원까지 육십이 퍼센트가량 네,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자, 솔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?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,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개-, 매수가 가능했냐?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. 자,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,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. 자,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. 자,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. 자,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. 자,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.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. 적어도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? 이와 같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. 자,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네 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와 같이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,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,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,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.
자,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. 자, 한 분은 구백칠십만 원 매수로 거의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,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수로 거의 백만 원을 가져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? 자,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. 자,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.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. 자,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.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네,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. 자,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. 네, 위 전화번호로요, 숫자 일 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네, 문자 네, 여러분들에게 수도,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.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와 계신데, 아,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. 네, 상단에 보이시는 네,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